학식이 많은 사람이 도를 듣게 되면 그것을 열심히 실천에 옮기는 반면, 학식이 중간쯤에 이른 사람이 도를 들으면 듣는 둥 마는 둥 심드렁하게 대하고, 학식이 전혀 없는 사람이 도를 들으면 비웃을 뿐이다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. 상사문도 근이행지, 중사문도 약존약망, 하사문도 대소지. 상사문도
윗 상 선비 사 들을 문 길 도.
학식이 많은 사람이 도를 듣게 되면 근이행지,
부지런할 근 말 이을 이 다닐 행 갈 지.
그것을 부지런히 실천에 옮긴다. 중사문도
가운데 중 선비 사 들을 문 길 도.
어지간한 어중떡이 같은 그런 지식을 가진 사람이 도를 들으면은 약존약망,
같을 약 있을 존 같을 약 망할 망.
들은 둥 만둥 심드렁하게 대하고, 하사문도
아래 하 선비 사 들을 문 길 도.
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한테 사람이 도를 들으면은 대소지,
클 대 웃음 소 갈 지.
크게 비웃을 뿐이다. 학식이 많은 사람이 도를 들으면 열심히 실천에 옮기는 반면, 중간층의 사람이 도를 들으면 들은 둥 만둥 심드렁하게 대하고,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이 도를 들으면 비웃을 뿐이다. 상사문도 근이행지, 중사문도 약존약망, 하사문도 대소지. 지금까지 사색명상 사백육십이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